안녕하세요. 오늘 끝수분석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주 성적이죠. 지난주는 이렇게 2.5수가 나왔어요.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끝수 분석할 적에 이렇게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나눠서 분석할 수 있는데, 그럼 여기 전반부에서 번호가 몇 개 나올 건가, 이것부터 먼저 보고 갈게요. 그래야 1에서 5구수까지 번호가 몇 개 나올 건가, 그리고 6에서 0구수까지 번호가 몇 개 나올 건가, 이걸 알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 보시면 표가 하나 있죠. 이 표가 뭐냐면 여기 전반부에서 번호가 몇 개 나왔나 그것을 표시한 표입니다. 지난주는 표가 여기 찍혔죠. 이것은 여기 전반부에서 번호가 3개 나왔다는 것을 뜻하고 있죠. 지난주 당첨 번호 보시면 정말 전반부에서 번호가 3개 나왔죠. 파란 색깔 번호요. 그리고 지지난주도 보시면 표가 여기 찍혔죠. 역시 여기 전반부에서 번호가 3개 나왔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정말 전반부에서 번호가 3개 나왔죠. 파란 색깔 번호요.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축을 중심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오는 것이 보통의 모습입니다. 배구를 떠올리시면 돼요. 그런데 이 표를 보시면 지지난주, 지난주 축 왼쪽에서만 이렇게 해서 나왔죠. 따라서 이번에는 축을 다시 한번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 어디죠? 전반부에서 번호가 4개 나온다고 보는 거죠. 전반부 번호 4개 예상합니다. 그림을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번호가 4개 나온다고 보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몇 개 나오겠어요? 2개 나오겠죠. 이렇게 전반부와 후반부 4대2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1에서 5구수까지 번호 4개, 6에서 0구수까지 번호 2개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그럼 본격적으로 끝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세게 보고 있는 끝수가 3개가 있습니다. 전반부에서 2개, 후반부에서 하나를 잡았어요. 이렇게 4대 2 예상하고 왔잖아요. 먼저 전반부에서 1끝수입니다. 1끝수 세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전반부에서 또 하나 5끝수입니다. 5끝수도 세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후반부에서도 하나 잡았다고 했죠. 후반부에서는 9끝수입니다. 9끝수 세게 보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제가 4끝수, 5끝수, 그리고 7끝수 3개 봤었죠. 5끝수하고 7끝수는 적중했습니다만 4끝수는 좀 빗나갔어요. 이번 주엔 다 한번 적중 대결 기대해 보겠습니다. 반면에 이번에 제가 약하게 보고 있는 끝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전반부에서 하나, 후반부에서도 하나를 잡았어요. 먼저 전반부에서 4끝수입니다. 4끝수 약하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후반부에서도 하나 잡았다고 했죠. 후반부에서는 6끝수입니다. 6끝수 약하게 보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제가 3끝수, 6끝수 약하게 봤었죠. 둘 다 걸렸어요. 이번 주에는 안 걸리고 잘 맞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각 끝수마다 번호가 어디서 나올 건가 예상번호 잡고 갈게요. 여기는 주겠습니다. 먼저 1끝수부터 보겠습니다. 1끝수는 제가 세게 보고 있죠. 그림을 보시면 그전에는 잘 나왔다가 최근엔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죠. 그러다 지난주 한번 또 나왔어요. 보시면 왼쪽에 몰려있죠. 따라서 이번에 만약 나온다면 중앙으로 뻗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져가겠습니다. 1끝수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여기서 특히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번호는 11번과 21번입니다. 다음 2끝수 가겠습니다. 2끝수는 보시면 조금 뜸하죠. 지지난주 12번 나왔어요. 따라서 만약 이번에 나온다면 이 12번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쪽을 가져가겠습니다. 2끝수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여기서도 제가 중요하게 보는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번호는 12번과 22번입니다. 다음 3끝수 가겠습니다.
3끝은 보시면 왼쪽에서 많이 뭉쳐져 있죠. 따라서 만약에 이번에 나온다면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한번 뭉쳐주는 흐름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3번도 가져갈게요. 다른 자료에서 3번이 좀 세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3번도 가져갑니다. 3끝 이렇게 번호 4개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여기서 특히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번호는 3번 그리고 33번입니다. 다음 4끝 가겠습니다. 4끝은 제가 약하게 보고 있죠. 그래도 이거 안 가져갈 수는 없고요. 이렇게 14번과 24번 이렇게 번호 두 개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4끝 14번과 24번 이렇게 번호 두 개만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이렇게 가져가기만 할게요. 다음 5끝 보겠습니다. 5끝은 제가 세게 보고 있죠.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에 뭉쳐 있다가 그 흐름이 왼쪽으로 왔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다시 오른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5끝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여기서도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번호는 25번 그리고 45번입니다. 다음 6끝 보겠습니다. 6끝은 제가 약하게 보고 있죠. 그래도 이거 안 가져갈 수는 없고요. 만약 나온다면 저는 이쪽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번호 두 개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6끝 이렇게 번호 두 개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이렇게 가져가기만 할게요. 다음 7끝 보겠습니다.
7코스도 보시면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오고 있죠. 왔다가 갔다가 다시 왔죠. 따라서 만약 이번에 나온다면 다시 오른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져가겠습니다. 7코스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이렇게 가져가기만 하겠습니다. 다음 8코스 갈게요. 8코스는 보시면 지난주 28번 나왔죠. 따라서 이번에 만약 나온다면 여기 28번을 중심으로 해서 한 번 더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8코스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여기도 이렇게 가져가기만 할게요. 다음 9코스 가겠습니다. 9코스는 제가 세게 보고 있죠. 그림을 보시면 지난주에 29번 나왔어요. 따라서 만약 이번에 나온다면 다시 29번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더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져가겠습니다. 9코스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여기서도 제가 중요하게 보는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번호는 19번과 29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0코스 보겠습니다. 0코스는 보시면 이 오른쪽에 이렇게 치우쳐져 있죠. 따라서 만약 이번에 나온다면 좀 튕겨져 가는 번호 이쪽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0코스 여기를 가져가요. 다시 위로 가서요. 이렇게 가져가기만 하겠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번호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번호가 총 30개죠. 이거 너무 많아요. 제가 딱 3개만 빼드리겠습니다. 1코스 건너뛰고요. 2코스에서 2번을 빼겠습니다. 저에서 걸린 번호 빼는 거예요. 그리고 3코스, 4코스 건너뛰고요. 5코스에서 35번을 빼겠습니다.
그리고 6끝수, 7끝수 건너뛰고요. 8끝수에서 18번을 빼겠습니다. 그럼 3개 다 뺐죠. 그러면 번호가 총 27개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할게요. 감사합니다.